울산은 올해 노인 인구 증가로 고령 사이에 접어들 걸로 전망되어 있어 현재 노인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하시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그런데 노인복지시설인 복지관이나 경로당 이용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어떤 이유인지 알아보고자 노인들이 많이 쉬고 있는 중구 삼호교 밑에 찾아왔습니다.
그 오래 계산데, 예. 아, 그, 뭐, 저는 술을 안 먹으니까. 그래서 뭐라, 그거 이거를 피워야 되는지 뭐. 근데 돈은 좀 많이 주면 좋지. 응? 돈을 많이 주나?
더 나은 복지 정책으로 돈을 많이 받고 싶다고 하시네요. <laughs>
많이 줘, 돈을 많이 주나? <laughs> 반찬 뭐 해놓고 뭐 해놓고 가니까 맛있지. 입맛대로 먹지.
혼자 지내시는데 상위용사라 집에 도우미가 와서 밥, 빨래 등을 해주고 간답니다.
반찬 해주고, 빨래 해주고.
매우 만족하신답니다. 혹시 경로당이나 복지관을 이용하시나요?
이제 나이가 있는데 나이 이제 80인데 아이 고문장사하고 뭐 경로당 갈 시간이 어딨나.
아, 그 복지관하고 <laughs> 경로당이야. 아직 이용 안 합니다. 언제까지 갈 생각이 없는데. <laughs>
아직 젊다고 하시면서 산책하거나 친구 집에서 이야기하면서 논다고 하시네요.
예, 배우는 거 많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려고 이래 하다가도 또 뭐 혼자니까 친구가 있으면 같이 가고 이래야 되는데 혼자니까. 경로당에는 가면 그게 없잖아요. 뭐 배우고 뭐 이거 활동하는 게 없잖아.
요즘 경로당에서는 노년의 행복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건강, 취미, 오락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또 치매, 노인학대, 방송통신 피해 예방 같은 교육도 실시하고 있답니다. 와우! 경로당이 이렇게 달라진 거 모르셨죠?
아침에 전에 산에 다녔는데, 산에 다니까 무릎이 아파가지고, 이제 아침에 이제 자전차 타고 자, 태아름들을 해가 이래 한 바퀴 돌아요. 그것은 맨날 운동이라는 거 맨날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운동할 때도 하고 이래 하지만은, 가게 되면은 첫째 그 뭐 오락을 같이 노는 취미 이 붙은 사람 있어야 되는데, 그 뭐 한쪽에는 화투 친다고 있고, 한쪽에는 장기 뜬다고 있고, 뭐 한쪽에는 술 먹는다고 있고, 이러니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원래 운동이니까 운동을 좋아해요.
어르신은 운동이나 노래 부르기, 음악 듣기를 좋아하신답니다.
운동 좋아하고 노래도 좋아하고, 노래 음악을 많이 듣고. 저기도 가면 한편에 술 먹기, 한편에 장기 뛰기 이러니까 저거하고는 별 취미가 없어요. 점심 집에서 먹어요. 전에 일로 복지관에서 몇 번 먹었는데, 그것도 뭐, 아이고, 줄 서가 있고 이러니까 막 집에서 먹는 게 좋더라고. 뭐, 지금 봐서 복지시설이 잘 되잖아요. 내가 봐서는 옛날대로 하면 잘 된다고 생각해요.
노인복지 서비스는 잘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를 이용하시는 노인들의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볼 때라 생각합니다.